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건축법에 대한 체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의 체계를 보시면 여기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건축법이 있고 건축법 시행령, 그리고 건축법 시행규칙이 가장 근간이 되는 어떤 체계가 되겠죠. 그리고 시행령에서 지방에서 만드는 이 건축조례, 그리고 건축조례 규칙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규칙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세부적인 규칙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건축법의 체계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복잡하고 디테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설비 기준에 대한 규칙, 구조 기준, 피난 및 방화 기준 등에 관한 규칙, 그리고 건축물 대장에 대한 기재, 친환경 건축물, 표준설계도서, 지능형 건축물, 건축물 착공 통계조사 시행규칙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규칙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법령을 가지고 이것을 찾을 수가 없어요. 모든 규칙들을 다 찾아봐야 되고 이 규칙들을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다 일일이 적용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건축법 해설책을 봐야만 여러분이 이것을 이해할 수가 있겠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법과 시행령과 시행규칙에 대한 내용이죠. 이거 한번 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뭐 간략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국회에서 만든 게 건축법, 시행령은 대통령이 만드는 행정명령, 시행규칙은 어떤 장관에서, 장관이 만드는 시행규칙에 대한 내용들이 시행규칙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 단계별 관계 법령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게 빨간 점선으로 표현되어 있는 요 부분이 건축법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이 위에 내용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뭐 국토계획법에 관련된 내용부터 해가지고요. 상당히 지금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서 굉장히 좀 복잡하다. 이렇게 여러분 한번 좀 이렇게 좀 많은 법들이 있구나 라는 부분이 있고, 여러분이 이제 실제로 업무를 진행하는 그 분야에 대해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주택법만 해도요, 굉장히 내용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주택법은 사실 공동주택을 업무를 좀 하시는 분들, 아파트 설계를 많이 하시는 분들, 또 아파트 시행이나 아파트 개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공동주택 관련된 주택법을 봐야 되고, 사실 건축법에서 별도로 떨어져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법령들은 여러분이 한 번 더 찾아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법률에 대한 용어 알기는 가장 기본적인 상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을 찾아서 그거를 어디에 있는지 법을 일단 법, 법 조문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법 조문을 찾을 수 있어야 되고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법에 대한 용어가 일 조 일 항 일 호 가목, 그리고 괄호 일, 괄호 가, 이런 순서대로 법령이 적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조 일 항 일 호 이 목, 그리고 그 항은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 일 호는 일, 이, 삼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밑에 가목, 나목, 다목, 라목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아, 법을 찾을 때 삼 조, 사 항, 일 호, 나목에 있다. 그러면 그거를 여러분이 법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가장 기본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한번 좀 알아보시고요. 자, 법에 대한 법률에 정해져 있는 용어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이걸 다 설명하기는 좀 어렵고요. 주요한 것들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이거나 내지 뭐 이런 내용도 있잖아요. 또는 둘 다 선택적으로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 그리고 셋, 셋 이상을 연결할 때 중간점 또는 쉼표로 연결한다. 뭐 이런 내용도 여러분이 쭉 한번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조금 혼동되는 내용들이 이 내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지. 자, 여기 보시면 내지는 순서나 정도를 나타내는데 중간에 속한 부분을 열거하지 아니하고 생략할 때 쓰는 접속어다. 그러니까 제사십칠 조부터 제오십사 조까지라고 우리가 말을 하지 않고 제사십칠 조 내지 제오십사 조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사십칠 조부터 오십사 조까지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지라는 용어가 법령 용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꼭 혼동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겠다 라고 해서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및, 그리고 뭐 이런 분들은 잘 아시겠죠. 예. 연결할 때 쓰는, 예, 병합적으로 연결할 때 쓰는 용어가 및 그리고입니다. 밑은 연결할 때 쓰는 병합적 조건보다 어떤 큰 뜻에 쓰는 용어가 이제 밑이 되겠고요. 이상, 이하, 이전, 이후, 이내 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건축의 법을 보시면은 이제 수많은 법령과 규칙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상, 이하, 이전, 이후, 이내 이런 내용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육 층 이상 이러면 뭡니까? 육 층을 포함한다는 거죠. 칠 층 이상 그럼 칠 층을 포함한다는 경우요. 그리고 이제 이후, 이후 이런 것 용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법령이 삼월 일일 이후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삼월 일일부터죠. 그러면 이후라는 게 그 날짜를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삼월 일일 이후다 그러면은 삼월 일일부터 시행을 한다. 그래서 그 기산점이 포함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초과, 넘는, 미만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초과는 말 그대로 포함하지 않는 거죠. 십 초과면 십보다 넘어가는 숫자를 표현하는 것이고 십 미만은 포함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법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 규칙을 보시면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돼요. 그 문구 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상부터냐 초과부터냐 아니면 이하부터냐 미만이냐, 이거를 여러분이 좀 잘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적용, 준용, 뭐 적용한다, 준용한다, 뭐 거의 똑같이 보겠다는 얘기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육 번 본다, 간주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또는 지방, 지방단체가 아, 건축물을 건축 또는 대수선할 때 건축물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허가권자 협의한 경우에는 건축 허가를 받았거나 신고한 것으로 본다, 간주한다는 얘기죠. 예, 본다라는 말은 간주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경우 때, 예, 공사를 완료한 때, 예, 그러면은 뭐 시점이라는 거죠. 예, 시점 또는 시간이 문제되는 경우가 때는 경우고요. 즉시, 지체 없이, 이거는 뭐 즉시 해야 된다, 신속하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기일, 기한, 기간이 있죠. 그래서 기일은 어떤 법률 효과의 발생 또는 소멸이 일정한 날에 매여 있는 경우에 쓰는 경우고요. 기한, 효력이 언제부터 발생하는가, 뭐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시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법령 이런 부분들은요, 뭐 이렇게 유튜브 정지시켜 놓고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간도 그렇고요. 내와 안, 열 번째 항목이 내와 안, 이런 부분도 기간 내에 범위 안에서 이렇게 뭐 사용한다 보시면 되고, 뭐 쭉 이해하시는 데는 뭐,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일 번에는 등, 자, 십이 번에 협의와 동의. 협의는 주로 대등자 간의 경우에 쓰는 거고, 동의는 대등자 간의 경우와 상위자가 하위자에게 사용하는 용어로서 협의가 성립되어야 한다는 의미를 포함하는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동의는 누군가가 동의를 해야 된다. 허가권자가 동의를 한다든지 어떤 그 소유권자가 동의를 한다든지 뭐 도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동의를 한다든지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허가와 승인, 이제 건축 허가라는 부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이 건축 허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허가라는 것은 법규에서 정하여진 일반적 금지사항을 특정한 경우에 해제해서 적법하게 금지된 행위를 할 수 있게 하는 행정행위가 허가가 되겠습니다. 법 체계가 제한하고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안 된다, 된다, 뭐 이상 위험한 가능하다, 불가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 허가를 받아야 된다, 심의를 받아야 된다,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런 제한적인 사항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허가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금지 사항을 해제해 주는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허락을 해주는 부분이 이 허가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건축 허가 역시 허가권자가 허가를 해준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승인 역시 마찬가지죠. 승인 역시 일정한 사실을 인정해주고 공법상의 승인을 통해서 개개인의 특정한 행위에 대해서 부여하는 허가적, 인가적 승낙 또는 동의를 말해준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건축 업무를 함에 있어서 이 허가 업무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이제 과제를 제가 하나 내보겠습니다. 자, 과제는 뭐냐면 다음 수업을 위해서 과제를 여러분이 한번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발급을 해 보십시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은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토지이용규제정보서비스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십시오. 토지이용규제정보서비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로명 주소를 입력을 하게 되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이 나오게 되죠. 여기에 그 토지에 대한 법적 내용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한번 발급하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면 다음 수업 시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한번 좀 발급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주택이나 그런 공간 부분에 대해서 건축물 대장을 한번 발급해 보십시오. 건축물 대장 발급은 무료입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도 다 무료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도 온나라 부동산이라든가 그리고 민원이십사 들어가 계시면은 건축물 대장을 발급할 수가 있어요. 이 건축물 대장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건축물 대장은 법적인 건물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건축물에 대한 현황 내용을 여러분이 건축물 대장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소유가 누가 가지고 있는지, 위법 건축물이 있는지, 건폐율과 용적률 얼마나 있는지, 언제, 언제 설계를 해서 언제 허가를 받았고 언제 착공을 해서 언제 사용승인이 나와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건축물 대장에 대한 내용을 한번 발급해 보십시오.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이거를 보여주면서 한번 설명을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